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다현, 그녀는 그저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슈퍼스타 그 자체다. 이 여성이 최근에 패션업계에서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음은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의 이름이 브랜드 JST 나다의 새로운 모델로 떠오르면서 김다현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더해 브랜드의 이미지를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다. 한번 본 사람이라면 그녀의 눈부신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고상하고도 파격적인 그녀의 스타일은 단순한 패션 모델의 역할을 넘어선 마치 패션 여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김다현의 매력은 무엇보다도 자연스러움에 있다. 그녀가 어떤 의상을 입건 어떤 액세서리를 착용하건 마치 그 의상들이 원래 자신의 몸에 딱 맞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그녀는 그저 옷을 입는 것이 아닌 옷이 김다현을 입는다는 말이 더 어울린다. 이러한 자연스러움은 그녀의 무대에서 쌓은 수많은 경험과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 단순한 모델로서가 아니라 김다현은 자신의 개성을 통해 의상과 액세서리를 예술로 승화시키고 있다. 팬들은 물론 대중들은 김다현이 입은 의상과 착용한 액세서리를 따라 사들인다. 그녀가 한 번만 착용해도 그 제품은 즉시 품절. 판매율을 하늘 끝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이 마법 같은 영향력은 JST 나위 브랜드의 매출 상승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 브랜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그녀의 매력으로 인해 제품의 가치까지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그렇다. 그녀는 그저 모델이 아닌 브랜드의 혼이 된 것이다. 뿐만 아니라 김다현은 패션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까지 던진다. 환경보호, 동물 권리, 여성 권익 증진 같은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관심을 갖고 캠페인과 공익 광고에 참여하고 있는 그녀는 단순히 예쁜 얼굴을 가진 연예인이 아니라 사회적 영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런 그녀의 활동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메시지를 지지하며 함께 세상을 바꾸는 데 동참하고 있다. 김다현의 성공은 단지 패션계에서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음악적 재능과 엔터테이너로서의 명성을 쌓아가고 있다. 특히 MBN의 보이스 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후 미스 트롯 1에서 3위를 수상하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그야말로 천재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 누구도 이 경로를 막을 수 없다.
그녀의 가족 배경 또한 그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다. 청학동 훈장의 막내딸인 김다현은 국악을 바탕으로 한 독특한 트로트 스타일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언니 김도현과 함께 청학동 국악 자매로 활동하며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새로운 음악 장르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로 인해 김다현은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뿌리를 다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넓혀가고 있다. 그녀의 팬덤은 또 다른 이야기다. 김다현의 공식 색상인 벚꽃색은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잘 반영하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 색상이 큰 의미를 지닌다. 팬들은 벚꽃색을 활용한 다양한 응원 도구를 제작하며 그녀의 활동을 지지하고 그녀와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다. 김다현의 사회적 기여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 집중호우 피해를 겪은 상인들을 위해 구호 물품을 전달하고 각종 캠페인에 참여하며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녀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영웅이 되어가고 있다. 그녀는 선한 트로트 가왕전에서 받은 상금을 소암재단에 기부하는 등 끊임없는 선행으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다. 특히 지난 7월 8일 대한적십자사 회장 김철수는 서울에서 열린 적십자 홍보대사 위촉식을 통해 김다현을 공식적으로 적십자 홍보대사로 임명했다. 이와 함께 그녀의 인도주의 활동도 가수로서의 활동만큼이나 강렬하게 주목받고 있다. 김다현은 앞으로 2년간 전국을 누비며 다양한 인도주의 활동에 직접 참여할 예정이며 이 활동을 통해 나눔과 사랑의 가치를 전국에 퍼뜨릴 계획이다. 그녀는 이런 큰 영광을 얻게 되어 기쁘다며 가수 활동과 인도주의 활동을 병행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 그녀는 한일 최초의 트로트 그룹인 럭키 럭키 팡팡을 통해 일본까지 사로잡으며 K-트로트를 알리는 데 선두에 설 계획이다. 김다현은 트로트와 국악을 완벽하게 접목한 가창 스타일로 또 한 번 그 존재감을 확고히 했다. 그녀는 TV조선의 미스트롯 2에서 3위를 기록했으며 MBN의 현역 가수 대결에서도 3위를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결과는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통 국악을 접목해 신선한 음악적 스타일을 창출한 덕분이다.
김다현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그녀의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 임명은 그동안 수많은 팬들이 기다려왔던 순간이다. 김다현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으며 그녀의 활약은 가히 놀라울 정도다. 그녀가 어디로 향하든 팬들은 그녀를 따라가고 있으며 그 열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다. 김다현의 인기는 국경을 넘어서 일본에서도 이어지고 있다. 최근 한일 가왕전에서 MVP를 수상하며 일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천상의 소리 같다. 이건 그냥 트로트가 아니라 새로운 장르다라는 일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그녀의 인기는 한일 양국을 넘나들며 이제 아시아 전체로 확장될 전망이다. 김다현의 이러한 성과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열정과 진심으로 무대를 꾸며왔으며 그녀의 노력은 항상 최고 수준의 결과로 이어졌다. 이번 토템쇼 무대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의 그녀의 행보는 더욱 주목할 만하다. 트로트의 미래는 이미 김다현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쓰여지고 있으며 그녀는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결론적으로 김다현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다. 그녀는 패션계를 넘어 음악계, 사회에 이르기까지 다방면에서 큰 영향을 미치며 전설로 남을 인물이다. 김다현의 미래는 지금보다 더 빛날 것이며 그녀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